박화백이 그린 호랑이. 그믐날 새벽 산책길엔 박화백이 좋아했던 왕버드나무 사이로 샛별과 그믐달이 나의 시선을 붙잡았다. 박화백이 그려낸 나무의 왕성했던 모습은 사라졌지만 영상의 나무 모습은 우리 아이 5학년쯤 설날 아침 서설이 내린 것으로 생각된다. 우리 세 식구 나무를 배경으로 사진을 찍었다. 그믐날 저녁 10시경 함박눈이 내리기 시작했다. 박화백이 가던 그날처럼. 엊그제 설날 아침 세상은 서설이 내려 온 세상이 하얗게 덮였다. 박화백의 작업실 앞뜨락에는 새 지저귀고 눈꽃이 피었다. 차례를 지내고 눈 덮인 호수가 아른거려 달려갔다. 첫 번째 영상은 임인년 호랑이해를 맞이하여 호랑이의 기백을 담고 싶어 박화백이 그려낸 호랑이의 모습을 올렸다. 호랑이의 눈빛이 강렬하다. 두 번째 영상은 새해 첫날 얼어붙은 호수에 군데군데 물이 흐르고 있었다. 물 위를 힘차게 달리는 물오리를 바라보며 올 한 해를 기대해본다. 박화백 작품의 오리들과 함께 감상해보고 싶다.
세 번째 영상은 박화백의 작품 중에 매화 그림이 드문데 미국 LA에 사는 동생 정숙이가 소장하고 있는 작품을 소개하려 한다. 1985년 5월작이다. 작품 왼편의 시의 제목은 일치청냉월명중, 우리말로 옮기면 한 가지 차가운 달이 밝네. 명나라 유기의 글이다. 영상 기다리시는 분들께 늦게 올려 죄송한 마음 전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도 새로운 작품으로 만나 뵙겠습니다.